미디어 패션쇼가 창간 1주년을 기념해 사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
우선 미디어 패션쇼 회원가입이나 유튜브 채널 TV패션쇼 구독한 후 인증샷을 남기면 추첨을 통해 휠라 웨이블렛 알파와 엄브로 슈즈, 팁시 립 락커 등 다양한 제품을 드립니다. 특히 이 제품은 제가 저번에 받고 오늘 바르고 나왔는데요. 지속력이 제가 지난번 방송 때 말씀드렸는데 확인해본다 했죠? 지속력이 장난 아니에요. 지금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저 엄브로 슈즈도 제가 좀 탐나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휠라 이 제품 또한 운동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쿠션감이 장난 아니어서 운동할 때 굉장히 좋으면서 컬러감이 아주 패셔너블하게 신으실 수 있는 신발입니다.
보통 러닝할 때는 요즘에는 필라 신죠?
네, 네, 그쵸?
셀럽들이. 그쵸?
네.
예, 학교 갈 때는 엄브로 신고.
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 구독한 후 인증샷 꼭 남겨주세요.
네, 팁스 이거 바르는 거 한번
네, 제가 한번 또 발라봐야죠.
좋습니다.
이 제품은 간편하게 이렇게 열고, 열면 이렇게 마카처럼 생겼어요.
핑크 너무 이뻐요.
이렇게 그냥 이렇게 발라주시면 컬러감도 진짜 예쁘고 쨍하니 예쁘거든요.
줘보세요. 선생님들은 이 바르다가 칠판에 바로 적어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예, 너무 좋습니다. 예, 급하실 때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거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, 급하실 때 메모용으로. 네.
인증샷을 봤는데요. 인증샷은 미디어 패션쇼의 SNS 채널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이 두 군데, 그리고 유튜브 팟빵도 괜찮습니다.
네.
팟빵 댓글을 이용하거나 공식 메일 sports@fashow.co.kr로 남겨주시거나 fashionshowkr@gmail.com으로 남기시면 총 45분께, 45분께 요 엄브로, 필라, 팁시 요걸 드립니다.
45명. 이거는 그냥 써주시면 그냥 드리겠다는 소리죠.
네, 지금 한 40분 정도 신청을 하셨으니까 5분 정도 남았습니다. 네, 이거 보시면 바로 안 남길 이유가 없겠죠.
5분. 네네. 랜덤 추첨해서 드리니까 꼭, 꼭 참여해주시고요.
네.
청취자들에게 드리는 상품은 이와 같습니다. 휠라 러닝화 웨이블렛 알파, 바로 이 신발이죠. 그리고 엄브로 스니커즈 웸블리 슈퍼픽션.
네, 요거.
그리고 또 어떤 제품이 있을까요?
엄브로 SF 콜라보 티셔츠. 요즘에 요거 없으면 셀럽 안 되죠.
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
예. 르꼬끄 스포르티브 보틀백.
네.
아, 요것도 필수템입니다.
네, 요즘 필수템이죠.
네.
그리고 데상트 세이브 더 펭귄 티셔츠, 또 엄브로 스포츠 양말, 몽벨 에코백, 그리고 팁시 립 마커까지.
네, <laughs> 이렇게 드리고요. 사실 저희가 2주년 때는 더 많은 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1주년 때 신청하는 거 봐서 저희가 자동차 뭐 이런 것도 좀 준비를 할 테니까요.
네. 정말요?
예, 2주년까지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. 이번 1주년 창간 이벤트는요, 7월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